사람들의 관심을 받지 못하는 장애인이 있습니다. 소수라서 혹은 잘 몰라서 관심의 사각지대에 놓인 장애인입니다. 신체 내부기관의 기능에 상당한 손상이 있어 일상생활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내부기관 장애인 역시 소수 장애인에 속합니다.
아무래도 그 내부 장애인들은 겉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이 장애가 있는지조차도 모른다는 게 굉장히 일반적인 생각이고, 또 그런 장애를, 내적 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또 본인들이 스스로 내부 장애가 있다는 거를 알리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어려운 특성이 있습니다.
그중 심장 기능에 장애를 가진 심장장애인이 있습니다. 심장장애인은 꾸준한 약물 복용과 관리를 통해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음주와 흡연은 심장장애인의 심장을 악화시키는 가장 큰 문제 요소입니다. 그러나 사회와 이웃의 무지로 인해 심장장애인은 건강의 위기를 맞을 수 있습니다.
이 먹던 사람이 안 먹는다고 하니까 사람은 멀쩡한데 술은 안 먹으려고 하니까 그러지. 그러면 아, 나는 이거 먹으면 죽는다. 이것은 절대 안, 독약이나 마찬가지니까 술 먹으면 제일 그게 수술한 사람이 술 먹으면 숨이 차가지고 숨을 못 쉴 정도로 차다고 그렇게 막 후 그랬다고. 지금도 이제 한 10년 넘으니까 숨이 차.
간 장애인은 간경변이나 간암 등에 의해 발생한 간장애가 지속되는 장애입니다. 간 장애인 역시 심장 장애인과 마찬가지로 주변에서 술이나 담배를 권해선 안 됩니다. 또한 간 장애인의 경우 평소 과로나 수면 부족이 생기지 않도록 배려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간 장애인의 몸 상태에 따라 몸과 눈이 누렇게 되는 황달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이상하게 바라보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대하는 배려가 필요합니다.
호흡기 장애인은 폐나 기관지 등 호흡기관의 기능장애로 인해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장애인을 말합니다. 호흡기 장애인과 동행할 때는 천천히 걷고 계단보다는 오르막길을 이용하는 배려가 필요합니다.
호흡기 장애인이 숨 쉴 때 쎄액쎄액 하는 호흡음이 난다면 괜찮은지 물어보고 힘들게 느낀다면 쉬도록 해야 합니다. 향수나 스프레이 등 호흡기를 자극할 수 있는 제품을 사용하는 것도 호흡기 장애인과 만날 때는 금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것은 호흡기 장애인과 함께 있을 때는 절대 담배를 피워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호흡기 장애라는 거는 결국 기관지나 폐가 안 좋은 분들이고, 이제 그분들은 이제 숨 쉬는 데 있어서 문제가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어떤 공기의 변화에 대해서 매우 민감하고 거기 공기가 나쁠 경우에는 이제 상태가 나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흔하게는 이제 주위 사람들이 옆에서 담배를 피거나 아니면 나쁜 공기에 노출되지 않도록 이제 배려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이제 밖에서 이동할 때는 그분들이 조금만 움직여도 호흡곤란이 남들보다 빨리 오기 때문에 잘 걸어가시는지 힘들진 않은지 좀 쉬었다 가면은 괜찮을 수 있는지 이제 그거를 계속 여쭤보고 확인하면서 움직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장루, 요루 장애인은 질병이나 사고로 인해 대소변을 정상적으로 배출하는 것이 불가능할 때 인공적인 시술을 통해 대소변을 배출하는 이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장루, 요루 장애인은 외출 시 대소변이 넘치는 것을 우려해 밥을 굶기도 합니다. 장루, 요루 장애인과 지속해서 만나게 되는 동료나 이웃의 이해가 필요한 부분도 있습니다.
장루나 요루가 있으신 분들, 특히 장루 같은 경우는 저희가 배변주머니라고도 하는데 장애인분들이 조금 더 신경이 쓰일 수 있는 부분이 장루를 가지고 있는 분에게서 냄새나 소리 같은 것들이 남에게 들리거나 피해를 주지 않을까 하는 점을 가장 걱정을 하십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비장애인 분들이 장루를 가지신 분들을 가까이 만나게 된다면 어느 정도 소리나 냄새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이기 때문에 좀 이해를 해주시고 넓은 마음으로 그 사람을 편안하게 배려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등록 장애인의 수가 66,551명으로 전체 등록 장애인의 2.7%를 차지하는 신장장애인. 신장장애인은 내부기관 장애인 중 비교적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인공적으로 혈액 속의 노폐물을 없애는 투석이 필요한 신장장애인의 경우 투석 시간에 대한 배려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또한 신장장애인이 눈치 보지 않고 편안하게 투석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나 신장장애인을 정말 힘들게 만드는 것은 건강적 어려움보다 신장장애인에 대한 잘못된 차별과 편견입니다.
아시분 주위도 얘기를 해줘가지고 갔는데 숨길 필요는 없는 거고 또 숨기고 들어갔다가 그것도 책 잡혀가지고 또 잘릴 수도 있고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얘기를 쭉 했죠. 이제 얘기를 쭉 하고 70만 원 정도면 내가 될 것 같다. 그래서 생각을 하고 왔다고 그랬더니 이 양반이 30만 원으로 합시다. 그 얘기를 딱 하는데 아, 내가 솔직한 얘기로 몸 아픈 거 핑계를 가지고 급여를 그냥 이렇게 저기를 하는 게 상당히 그런 게 가슴이 아팠었어요. 한마디로.